자,
내가 저번 한
성혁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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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저희 저희 밥, 밥 말고 체력 면제권.
너네 체력을 했기 때문에 케이티한테 이긴 거야. 야, 케이티한테 이긴 거야.
왜 스나이퍼가 주황 같은데.
수비, 수비! 우리 수비!
공구 적혀 있는 데가
여기 스나이퍼야. 여기, 아, 여기 히어로지.
나가주고, 우진이 나가줘! 예찬이 나가줘! 됐다, 됐다.
아, 짧다.
자, 우리 공격이다.
히어로즈 광장 같아요.
여기 말하는.
우진아, 아이, 조용아, 아이, 조용히.
우리의 비주얼 담당. 저희 여기 보고 있어요, 여기.
잡고 드리블, 예찬 드리블!
어스는 다음 경기 이벤트하고 심판 못.
오!
오.
오!
와, 어시! 아.
야!
오!
아, 아. 뭐야, 이, 이 상태 왜 이래?
재영이, 재영이.
아, 이제요.
민성이야, 패스 똑바로 안 해?
성혁아, 잘하자! 어, 내가 찍을 거야? 야, 서브.
민성이 살 빠지겠네.
야, 서브.
뛰어서.
야, 서브.
성혁이는 근데 빠지면은
야, 민우야.
지민 앞으로 나와야 돼. 수비 앞으로 나와야 돼. 공 있는 쪽으로. 성혁아, 네가 마무리해, 마무리해. 아, 마무리하라니까.
오. 민성이 오늘 날 만났네.
근데 뭐가 이게 근데 약간 폼이 안 나는데 뭔가. 아, 아,
지민아, 걔 예찬아 받으러 가줘야 돼.
다음에 안 되지!
예찬 받으러 가줘야 돼. 됐다, 예찬아 드리블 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드리블.
못할 것 같은데.
치고 들어가라니까, 성혁아. 치고 들어가라고.
농구에서 최강이야, 최강.
됐다, 빨리, 빨리.
서진아! 서진아! 화이팅!
성혁아 폼나게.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에 봐줘. 그렇지. 우진아 드리블.
윤석열.
우진아 슛.
진짜
오케이, 파울이다. Two shot, two shot.
서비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화이팅.
아, 너무 귀여워. 서진이 화이팅. 서진아 화이팅. 어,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뭐냐 그 자유자재 멈추죠.
어, 조금해 저거. 아.
아, 귀여워.
서진아 화이팅. 지호야. 어, 겁나 귀여워.
지호. 아, 겁나 귀여워.
슛 하나 넣고 나면 동원이랑 자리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지호 들어가. 예찬아, 차분하게 던져. 드리블 좀 치고. 동원 나와. 예찬아, 드리블 좀 치고. 드리블 좀 쳐. 그렇지.
됐다.
와, 이게 안 들어가네. 어, 성혁아 좋아.
야, 제 유니폼이 너무 길어. 어머. 와, 뭐야, 패스. 야, 뛰는 거, 뛰는 거, 뛰는 거. 뛰는 거 겁나 귀여워.
조각을 부르라니까.
야, 뛰는 거 겁나 귀여워. 아, 뛰는 거,
서진아 드리블! 서진 드리블!
아, 서진이 너무 귀여워. 와! 어! 아. 성혁아. 어, 쟤 너무 조그매.
너무 귀여운데. 서진이 화이팅!
서진아, 다 뛰었어. 빨리 뛰어.
짧은 다리 역습. <laughs> 참, 아이.
오! 오! 선수 교체 있습니다.
서브. 파이팅.
야야, 야, 둘 다 써. 둘 다 써. 이렇게 하면 돼.
어, 아, 야, 슈팅 다 들어가냐. 슈팅 하나씩은 들어가줘야 재밌는데.
그냥 치우고 가야 돼. 어, 계속 가줘. 니가 가줘.
성혁이 좋아. 어, 너무 조그매지. 너무 귀여워.
오, 오.
와! 와!
선수 교체, 선수 교체요. 선수 교체요.
성혁아.
은성, 은성준.
성혁아. 쉽네.
너도 일 학년. 야, 유니폼 왜 이렇게 길어? 다리가 짧은 거야, 유니폼.
어, 쟤 너무 귀여워.
키가 작은데.
저기 제일 작은 거야.
어, 수비 좋아.
명단에 있는 것도 원래 제가.
어, 야, 몇, 아니, 일 쿼터지.
괜찮아. 괜찮아.
애들 이제 열정이 엄청나.
수비, 수비. 아, 미안해. 야, 많이 늘었대 이것들. 아, 이거 엄청 잘하는데 큰일 났네. 오케이, 우진이 나가주고. 어휴, 뭐야.
오, 가라! 아, 아깝다. 와, 존나 아깝다.
재민아 나가줘. 어, 성준, 성준아, 성준아, 성준.
어! 아. 야, 서브, 서브, 서브.
뛰는 사람 봐, 성현아 뛰는 사람 봐줘. 뛰는 사람 봐줘.
보여줘. 어! 합이야, 합이야.
재민아, 재민이. 어, 예찬.
힘들어, 뛰어야지. 달려.
서진이 달려.
서진아 뛰어. 서진아 뛰어.
야, 수비 하나만 해, 수비 하나만.
야, 애들 열정이 엄청나네.
아, 우진아 수비 더! 더 나가야 돼!
달려.
오! 아, 어. 하나는 들어가지, 믿네.
아.
라인은 작.
어, 좋아, 성준이 좋아.
서진아 달려.
서희가 지쳤어?
서진아 째껴 째껴 째껴.
괜찮아, 공 봐야지.
째껴 째껴.
아바리안 패스를 주냐. 아바리안 패스 내 건데.
블랙터치, 블랙터치.
성혁이 화이팅!
현서 칠 번, 현서 칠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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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민호스 엘지랑
애들 열정이.
현서야 앞에 봐야 돼.
왼쪽 반포.
서혁이, 서혁이! 아!
해도 됐나?
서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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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진이. 가자. 오 알랭 알랭.
아, 알레! 와, 알레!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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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어, 야, 알레!
서진이 알랭 넣었어 알랭.
넣었어?
알랭 넣었어. 알랭 넣고 뺏겼어.
와, 알레.
하나, 아, 타임 없어.
아, 얘들 대단한데 알레를 하고.
타임 없어.
이렇게 좀 해줘. 카메라 너무 떠있다. 세워.
성희가 빨리 넘어가줘. 가야 돼, 가야 돼.
Don't believe this guy.
따라가, 따라가.
형들.
어, 선수 교체요. 예찬, 예찬아.
준우야, 준우 나와. 마가렛인데.
오레오랑 마가레트랑 오레오.
야, 너무 또 흥분해가지고. 야, 야, 경기원이 좀 자존심도 지켜라. 아, 진짜.
민재야, 네 앞에 봐야지.
뒤에서 먹어, 뒤에서 먹어.
안 보이게. 오케이, 민재 가자. 뛰어.
어.
제껴, 제껴.
수비, 수비, 수비. 우진아 나와, 수비 나와야 돼. 그렇지. 드리블. 손 들어줘야 돼, 우진. 그렇지, 은서. 손 들어줘야 돼. 어.
어.
어, 서진아 좋아. 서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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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진, 이서진, 이서진. 아니 안 들어가도 돼, 서진. 거기 서 있어. 거기 서 있으면 거기 서 있어.
테크니컬 파울이라고.
너도 다음 한번 지는 거 아이가? 조금만 해라. 한 번만 하면 되지. 진짜 못해.
야, 원샷, 원샷. 성희가 원샷.
오 번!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재민아, 물 마셔.
기분은 cold like brew. Look, my toe, 내 ex는 tattoo. I got to drink up now. 네가 싫다 해도 좋아.
근데
Why are you cranky?
억지로 넣어, 억지로 넣어.
뭘 그리 징겨 너? Do you wanna fuck Barbie doll? It's not you, I'm not a doll. Do you think you can? 미친년 네가 말해 what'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까보라고 you lose to me. 서로를 갖고 가는 내 몸에서 좋아 나도 우리 못해. 너의 소금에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에. Yeah, I'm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경기하잖아. 노래가 왜 나와 경기하는데.
야, 시간 박민규.
오쇼.
야, 준호 몇 학년이야?
예찬이가 받아야지.
여기 올라간다고?
예찬아, 같이 올라가줘. 같이 같이 올라가줘야 돼. 투샷이야, 투샷, 투샷, 투샷.
투샷, 투샷이라고?
서진이 서진이 길을 못 찾고
오늘 지금 지금 내시경
아니 누가 재민이가 파울 당했잖아요. 이십삼 번이.
이십삼 번이잖아.
재민이가 자유투.
오케이, 내가 실수. 아
서진아, 바깥으로 나와.
내 유니폼.
어, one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도영아, 못 넣기면 못 넣으면 못 넣을 때리자.
Two shot 할게요.
오케이.
Two shot 할게요.
과연 도영이. 나 오늘 여기 다친 곳으로 그냥 때리지 말고 이거 때리. 아니, 오늘 삼 대 삼 했어.
재민아, 더 힘 줘야 돼. 더 힘 주고 던져야 돼.
나 나
저희
내일 한번 오랜만에 한번.
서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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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진.
네, 한번 하자.
예? 서진아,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왜?
네, 수비, 수비.
많이 안 하고.
애들 좀 자꾸 뻥 걸려.
조심 나갔네.
건우경, 건우경 오늘은 와. 건우경 오늘은 와.
근데 이준영은 왜 하는 거야?
이준야 엠알아이 이제 야 우리
엠알아이 찍으란 거 아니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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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어, 어. 죄송합니다.
김주현 공 먹고 갖고 우경이 너 가면 우경이 우경이 내일 와. 이거 풀렸어.
니플 왜 그 다쳤어?
네.
와, 또 하다가?
오늘 지 혼자 공 막았어. 아이 공 리바운드 하는데 잡다가 이렇게 됐어.
아니, 나, 나도 오늘 손가락
네가 제일 많이 부러졌어. 네가 전문가 같은 나지. 부러짐 전문가.
근데 나 저번에 김이, 김민우랑 했던 거, 다, 김민우랑 해서 다쳤던 거 있잖아. 그 손가락.
오이.
이번에, 이번에 김, 김민우 때문에 또, 또 다쳤어. 삼 대 삼으로.
달려! 서진아 뛰어! 서진아 뛰어! 서진이 뛰어, 서진이 뛰어! 서진아 뛰어! 그렇지! 서진이, 서진이!
아. 아니, 선, 선생님,
에, 도영이가
선생님. 아, 그, 지금 몇 경기 더 남았어?
한 경기. 아니야 지금 많이 한 하나 둘 셋 네 경기 남았어.
사실 이거 그 동영상 찍으시는 게 삼, 이제 한 십, 한 십팔 분밖에 안 남았어요.
어?
이게 그, 아하.
앞에 지우면 돼.
오 번, 오 번!
배터리는 있나?
안 보인다. 왜 이렇게 많아?
블랙 블랙 블랙. 스톱! 스톱! 스톱!
왔어.
왔어, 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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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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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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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카이저 맨 마지막에 있어. 아, 그래서 갔나 보다. 아까 그래서 현대비전 콘서트. 현대비전 콘서트.
현대. 현대차.
이거 그거 뭐냐?
주영이 간대, 주영이.
주영하고 건우경하고
우진.
김진우 바꿨나? 그래서 김담은 혼자 다녔어. 나는 건우경 있는지 몰랐는데. 건우경. 인피니티 스포츠 십일월 체육관 대관합니다.
우진아, 우진아.
교체. 서브 서브 스테이션. 서브 서브 티 서브 서브 티
서, Substitution 아니야?
서브티튜션.
뭐야 이게? 이, 이게 뭐야? 그, 오.
야.
수비해야 돼, 수비가.
오, 뭐야?
서진이 어디서 서진이?
어, 성혁이.
쉬고 있어. 어딨어, 어딨어? 쉬고 있어.
괜찮아, 자리 잡아 이제.
성혁이 넣는 걸 일부러, 일부러 안 찍는 거야.
아이, 아까는 귀여운 성혁이었, 아까 귀여운 오 번이었는데 왜 이번에는 좀 늙은, 늙은 오 번이 나오네.
아니, 성혁이도 귀여워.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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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괜찮아, 가만 서 있으면 안 된다고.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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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잖아.
안 맞았어, 아까 여기였어.
와, 오. 됐다.
야, 이거, 이거 진동 오는데? 야, 진동, 진동.
아니야. 애플 워치 있는 게 아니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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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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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까 넣었어.
근데 우리 이때 뭐 왔어? 우리. 우리는, 우리는.
오, 성혁이 착해.
쳐야지.
네가 드리블해.
안 산대요. 내가 만약 무조건 우승해야 돼. 거기, 거기 이제, 그 원 멤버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회예요. 남은호 형하고 박정원 형 다 끝잖아.
오! 야, 야, 박민, 박민규. 그리고 유떡집애가 그 엘리트 마지막 대회야, 이런, 이번 연도로.
아, 진짜?
이제, 이제 엘리트에서 주최하는 대회가 없어. 아, 성혁이 뭔가 아까 전에 자기 한 골 넣은 다음에 내가
정호 공부 겁나 잘해요.
공부 공부 잘해?
아니, 그, 저, 아니, 은호 형 공부 잘해. 은호 형. 공부 별로 안 하는데, 재능이 좀.
금고형 나와요.
금고 형 중국 사람.
중국, 중국.
중국 형 지금 오 년 조금 됐어.
보신.
점수 맞아, 이 대 영이야. 그 히어로즈 이 대 영이야. 히어로즈가 이 점.
아니, 우리가 이 점인데요.
아, 여기 이 점 넣었다.
네, 우리가 이 점이에요.
아, 성혁, 아까 성혁이가 넣었어.
아까 성혁이가 골 넣었잖아요.
태양이가 골 넣었다.
성혁이가 넣었어.
오케이.
서브.
자, 우리 선수 교체할게요. 재민아, 재민아.
얘, 얘네 골 맞아?
아, 맞아, 맞아. 나 아까 전에 윤성이
블랙타이.
아, 걔는 윤,
우진아, 우리 공격이야.
아,
성준아, 우리 공격이야.
뭐 한 방을 더 있어야지.
<laughs> 사진, 사진, 사진이 좋아.
오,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아, 계속 성혁이야.
괜찮아, 드리블 앞으로, 앞으로 드리블.
애들 때문에.
그렇지.
윤, 아니, 에이, 잠깐만. 윤성현 아니.
근데 두 번이 어딨어?
어!
그럼 두 번이가 안 보여요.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laughs>
서진이 화이팅!
성열이 화이, 아니 성혁이 화이팅.
오!
오.
오! 오이!
야, 쌤이 가르쳤다.
오.
부자슛! 선수 교체요. 예찬아, 예찬아.
도영아 날라와.
서진아 뛰어!
내 유니폼.
야 다리 너무 짧아.
아, 서진이 너무.
야 서진이 육 학년 되면 진짜 일 대일만 해. 야 너무 나 제 옆에 있어.
오.
어, 위험, 위험했는데.
어 부상.
오. 아까 전에 제가 그,
쟤네 쓰러지면 우리 비슷한 게 메고 뛰어가야 돼.
아까 전에 제가 그 친구 아니야? 죄송합니다 했던 거.
몰라.
저걸 하고 누워있는 거 아니야? 맞았으면은.
아,
야, 이름 살짝 박아가지고 지율이 날아가면은 지율이 누워가지고
이벤트 할 건데, 이벤트 할 건데, 저거 너네 세 명이 나와. 그래서 선생님이 아직 시범을 보여야 돼. 네가 아빠고, 네가 엄마고, 네가 아들이야.
교체하세요, 교체하세요.
알겠어? 이해했어?
예?
그래서 아빠가 코끼리 코를 다섯 번 해. 그래서 드리블 치고 드리블 가서, 어, 그래서 아들을 돌고 오는 거야. 아들을 돌고 오는 거야. 돌고 와서, 그래서 민규 엄마가 마지막 슛을 한번 하는 거야.
오, 좋아, 재민이 좋아.
오케이, 이해했지?
제가 슛하면 안 돼요.
됐다.
그래서 아빠가 패스.
아 제가 드리블 하나 야무지게 쳐야겠다.
뭐야, 김하람 니.
쌤 농구 신어도 돼요?
자, 우리 수비, 우리 수비.
나, 나 농구하고 없는데 지금.
쌤 농구 신어도 돼요?
어, 어.
선수 교체할게요.
근데, 근데,
오케이, 나 실시, 야, 야, 야.
똑똑!
보여줄게.
근데, 미, 근데, 미, 근데 민규가 만약에 골밑 하면 안 되는데.
시간 잘 못 쳐줘.
니 혼자 시간.
야, 몇 쿼터야? 지금 이 쿼터 완 십 분 남았어.
야, 엄마 뭘.
야, 이벤트 영상 잘 찍어.
야! 범이야!
영아, 네가 이벤트 영상 잘 찍어야 돼.
예? 어, 어, 예.
저 서브 시켜주세요. 저 뛸래요.
일.
자,